오늘 소개할 책은 소망부적 길상편입니다. 한중일 전통 부적의 의미와 사용법을 다룬 실용적인 가이드북으로 약 백 가지 부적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복, 재물운, 애정운 등 다양한 소망을 담은 부적을 그리는 방법을 설명하며 현대인의 관심사에 맞춘 부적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부적을 직접 그리면서 소망을 기원할 수 있는 종이도 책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쿠팡에서 부적 종이로 검색하면 연습용으로 사용할 종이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늘 재물운을 기원하는 부귀금전부를 직접 그려봤는데요. 선을 따는 과정이 생각보다 섬세하고 집중이 필요했습니다. 연습하면서 느꼈지만 부적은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정성과 소망을 담아 그려야 하는데요. 제가 직접 그린 부적의 기운을 담아 복권에 도전해보았습니다. 결과는 이천 원 당첨. 비록 큰 금액은 아니지만 첫 부적치고는 나쁘지 않죠. 여러분도 한번 직접 부적을 그려보시고 소망을 실현해보세요. 그럼 이제 산책 갈까?